2019년 5월 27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 베드로서 3장 1절에서 14절. 사랑하는 자들아, 이제 내가 두 번째 편지를 너에게 쓰는 것은 이 편지를 너에게 쓰는 것은 이 편지들로 말미암아 너희로 기억나게 하여 너희의 순수한 생각을 일깨워 주려 함이니. 3절 먼저 알 것은 이것이니 마지막 날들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그들의 정욕대로 행하여 말하기를 그가 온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잠든 이래로 만물은 창조의 시작부터 그대로 있다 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것을 고의로 잊으려 함이라. 즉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하늘들이 옛적부터 있었다는 것과 땅도 물에서 나왔고 물 안에 있었다는 것이니 이로써 이전의 세상은 물이 범람해서 멸망하였느니라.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하였다. 성도들이 세상에 사는 날은 영원한 것이 아니고 잠시 잠깐이다. 모든 사람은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 주님 앞에 서게 된다. 죽음이란 과정을 거쳐서 영원히 주님 앞에 서는 경우가 있고 주님께서 공중재림하시어 공중으로 들림받아 휴거되어 주님 앞에 서는 일이 있다. 인생은 어떠한 방법이든지 일단은 주님 앞에 서서 심판을 받게 된다. 세상은 모든 사람이 경험하고 말한 것 같이 빠르고 잠깐이다. 성도 자신도 알 것이다. 나이가 들어가면 마음과 힘이 동일하지 않음을 보고 있노라면 주위의 사람들이 하나둘씩 사라지는 것을 보고 손날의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절을 받을 때나 나 자신의 말년을 보게 된다는 것이다. 성도들이 주님 앞에 서는 날이 가까워오고 있는 것은 누구라도 부인하지 못하는 사실이다. 이 빠른 세월 동안 돈도 열심히 벌어야 할 것이고 자녀들도 열심히 교육을 잘 시켜야 할 것이고 할 일이 많이 있지만 특별히 그보다 중히 여겨야 할 일이 있다. 진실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베드로서 3장 1절 너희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하게 하였다. 베드로가 베드로 후서를 쓴 목적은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하게 하기 위하여 진실된 마음을 가지고 살게 하기 위하여 이 성경을 기록하였다고 증거하였다. 종말의 때가 깊어질수록 진실한 마음이 사라져 가므로 악이 득세를 하고 있다. 거짓이 난무하고 속이고 속으며 어두움이 팽배한 세상이 되었다. 과거에는 진실이 지금보다 더 있었고 양심이 살아있었다. 세상에는 진실이란 찾아보기 어려운 때가 되었다. 세상은 마귀가 지배하는 사람들이므로 그렇게 되었다. 할지라도 교회에도 진실성이 사라져 가므로 베드로가 다시 성도들을 일깨워 준다는 것을 기록하였다. 베드로전서 2장 1절에서 3절. 그러나 민간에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하였다. 지금은 교회나 사회나 모두 진실함에 결여되어 가고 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어떠하든지 나만큼이라도 진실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 과거에 진실하지 못하였던 일을 회개하고 지금부터는 진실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
내가 비록 손해를 보고 가난하게 살고 경제가 어려워도 진실하게 산 것 이상 보배로움이 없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처럼 함께 진실되지 못한 세속의 흐름에 따라 살아가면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다. 믿음은 진실된 마음으로, 기도도 진실된 마음으로, 생활도 진실되게 살아야 한다. 진실된 사람만이 주님 앞에 설 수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 조금 편하게 살려고 거짓된 생활을 한다면 주 앞에 서지 못하는 낭패를 당함으로 이제 공중재림 휴거와 심판의 날이 이르기 전에 진실된 삶을 살아가야 한다. 알기를 힘써야 한다. 베드로서 3장 3절에서 5절. 마지막 때는 알지 못하면 당하는 세상이다. 저 사람이 사기꾼인지를 알지 못하면 사기를 당하고 저 사람이 진실되지 못함을 알지 못하면 속는 세상이다. 성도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알지 못하면 당하는 세상이다. 16절 성경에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알기에 어려운 성경 말씀을 억지로 풀이하다가 당하게 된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그대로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그대로 믿음의 선진들이 전하여 준 신앙을 그대로 가지고 믿어야 한다. 장차 앞으로 이 세상과 땅이 어떻게 되어질 것을 알고 준비하고 깨어 있어야 한다. 준비된 자만이 그날의 영광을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는 것이 사실이다. 첫째로 말세인 마지막 때는 기롱자들이 많이 생긴다고 하였다. 기롱한다는 것은 조롱하는 것이다. 공중재림 휴거를 믿는 성도들을 특히 조롱을 한다. 더 기이한 것은 휴거를 믿으면서도 상대방을 조롱한다는 것이다. 휴거는 사랑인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오직 주님 사랑이고 이웃사랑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니 조롱하는 것이다. 이상한 일이 아니다. 특별히 공산당은 예수를 믿는 것을 미신을 믿는 것 같이 말한다. 소련 공산당이 하늘을 향하여 대포를 쏘고 하나님은 대포에 맞아 죽었다고 하며 종교는 아편이라고 말하였다. 소련의 우주인 가가린은 지구를 몇 바퀴 우주선을 타고 돌아본 후에 우주선에서 내리면서 한 말이 우주를 돌아봐도 하나님은 없더라 말하였다. 이러한 말과 행동이 기롱하는 말이다. 이런저런 말을 들을 때 성도들은 마지막이 되고 성경 예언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을 기롱하고 믿는 자들을 기롱하는 자들은 노아 때도 있었고 지금도 있지만 그러나 그들은 결국 하나님을 기롱하고 MA 성도들을 기롱하다가 심판을 받아 멸망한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다. 휴거 성도는 이제 마지막 그날을 앞둔 귀한 인물들이다. 정신 차리고 깨어 마지막 준비 잘하길 바란다. 인생은 개인 말세로 자기가 갑자기 죽음을 당하는 것이 개인 말세이고 집단 말세는 갑자기 집단적으로 비행기가 떨어져서 수백 명이 함께 몰사하는 것이고 세상 말세는 주님이 재림함으로 온 세상의 사람이 말세를 맞는 말세이다.
성도는 누가 뭐라 하여도 말세를 당하고 세상을 이별할 날이 머지않은 사람들이다. 휴거 성도는 이러한 때에 살고 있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믿음으로 모든 일을 준비 잘하며 남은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기 바란다. 마지막 충성을 다하여 하늘의 복을 받기를 바란다. 이 복은 영원한 복이다. 세상에는 빈손으로 올라가지만 하늘에 저축해놓은 적금이 그날의 영원한 면류관과 상급이 되어 영광을 영원히 누릴 것이다. 둘째로는 세상은 불에 타서 없어짐을 알아야 한다. 7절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간수하신 바 되어 경건치 않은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동일한 말씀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하셨던 위대한 하나님의 능력의 창조의 말씀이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 이미 계셨고 그 계신 곳은 천지 밖이셨다. 얼마나 어떻게 계셨는지는 인간은 알 수가 없다. 하나님은 천지 밖에 계시면서 이 우주를 창조하셨다는 사실이다. 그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알기 바란다. 창세기 1장 3절에서 5절, 창세기 1장 6절에서 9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가라사대 말씀 한마디로 하라면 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났다. 이때 하신 말씀과 같이 지구야 불살라져라 하시면 그 말씀대로 지구가 녹아나고 이 지구를 지옥에 던져버리라 하면 이 지구보다 더 큰 지옥에서 블랙홀처럼 지구를 삼켜버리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다. 이러한 능력과 말씀이 하나님의 동일한 말씀이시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가 아주 눈앞이라는 것이다. 이 동일한 말씀이 떨어질 때까지는 이 세상을 보존하여 두신다고 말씀하셨다. 이제 하나님께서 잠시 동안 심판을 보류하여 두신 것이니 이제 잠시 후면 그 심판의 동일한 말씀이 우레와 같이 떨어진다는 사실이 될 것이다. 어찌하여 하나님은 잠깐 심판을 보류하여 두셨을까? 이 세상에는 지금 천하보다 더 귀한 72억의 인간이 살고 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동일한 말씀이 실행되기 전에 구원받을 자를 저 천국으로 불러내시기 위한 시간 때문에 말씀을 늦추시고 계셨다. 가령 지금보다 20년 전에 주님이 재림하시고 동일한 말씀을 실행하였다면 많은 사람들이 지옥에 가게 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동일한 말씀을 보류하심으로 내가 지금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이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이리저리 모두 감사한 것이다. 하나님의 마음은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구원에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잊지 말아야 한다. 결혼식을 4시에 시작한다고 광고는 하였지만 하객이 아직 오는 중에 있으므로 잠시 주례자인 아버지께서 신랑 입장이라는 말씀을 보류하고 하객 한 사람이라도 더 참여하게 하려고 시계를 보시면서 기다리시는 것과 같이 지금도 하나님은 하객 한 사람을 더 기다리시기에 동일한 말씀을 선포하시지 않으시고 기다리고 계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시다.
그러나 무한정 기다리지 않으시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혼인잔치의 하객들이 많이 참석을 하면 아버지께서 신랑 입장이라는 말씀을 선포하며 혼인잔치 화려한 결혼식을 진행하신다는 사실이다. 아무리 기다리신다 하여도 언젠가는 시작이 된다. 이제는 그날이 눈앞에 이른 것을 알고 휴거 성도들은 마지막 준비 잘하기를 바란다. 10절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체질이란 말은 말로 이 단어는 현재 핵물리학에서 사용하는 단어이다. 모든 우주가 뜨거운 불로 인해 녹아져 내린다. 지금 사람들이 소유하고 있는 핵폭탄은 분해되면서 무서운 열을 내는 뜨거움을 이용하여 파괴시키는 것이 핵폭탄이고, 이 뜨거움을 천천히 작용하게 하여 그 뜨거움의 열을 이용하여 물을 끓여서 거기서 나오는 수증기로 발전기 터빈을 돌려서 전기를 얻어내는 것이 핵발전소이다. 이것을 더 작게 만들어 잠수함에 장착하면 핵잠수함이 되어 물에 부상하지 않고서도 전기로 오랫동안 물속에서 항해를 하는 것이 핵잠수함이고, 이것을 큰 배에 사용하면 핵항공모함인 것이다. 모든 원자탄, 수소탄 등 핵폭탄은 이제 이 체질의 뜨거움을 이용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핵폭탄이 발명되기 2000년 전에 이미 원자탄의 이론을 성경에 말씀하였다. 이 불로 인하여 모든 물질이 녹아지고 풀어지고 이 뜨거움이 계속되어지는 것이 불못지옥이다. 계시록 20장 12절 14절. 지옥은 세 종류가 있다. 하데스를 음부라고 하는 말하는 지옥이다. 불못에 던져지기 전에 지옥에 갈 사람들이 기다리는 대합실 지옥이다. 누가복음 16장의 부자가 거기서 물 한 방울을 손가락 끝에 찍어서 내 혀를 서늘하게 하여 달라고 애원하는 것과 같이 뜨거움의 고통이 있는 곳이다. 아비소스란 무저갱이란 지옥으로 타락한 천사들 귀신을 잡아 가두는 캄캄한 곳, 끝이 없는 굴과 같은 감옥이다. 누가복음 8장 31절이다. 게헨나라는 곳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불못으로 장차 예수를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과 마귀와 그 일당들을 모두 불 속에 넣어 쓰레기를 소각하는 불소각장으로 영원한 불 속에서 고통을 당하는 불못 지옥이다. 성도는 지옥에 가는 사람들을 보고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예수 믿고 회개하게 하여 지옥에 안 가도록 하여야 한다. 11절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이제는 세상이 이렇게 파괴되는데 나는 어떻게 이 일들을 대비를 하겠는가? 내가 살고 있는 집이 한치 두 치씩 헐어져 내려가고 있는데 나는 어떻게 하여야 할까? 지금이 영적으로 이보다 더 급박한 상황에 놓여 있는데 영적인 치매 환자 문둥병에 걸려 있지는 않은가? 두렵고 벌벌 떠는 자가 되지 않는다면 감각 없는 깊은 문둥병 환자인 것을 알아야 한다.
권면해주고 책망해줘도 깨어나지 못하는 자는 음부로 내려가는 길을 선택한 것이다. 이쯤 되면 주님은 손을 놓으신다는 사실이다. 선택은 인간에게 있는 것이다. 12절 13절 그날에 하늘에 불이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거룩한 행실과 하나님을 섬기면서 말씀을 따라서 성경과 예수님 메시지의 말씀으로 살아가야 한다. 그리고 그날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날이 속히 임하기를 기다리는 준비된 주님의 거룩한 신부로 살아가야 한다. 이 세상은 불로 녹아지는 심판을 받지만 휴거 성도들은 이 환난에서 이미 벗어나서 하나님의 새로 준비하시고 예비해 놓으신 새 예루살렘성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게 되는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이 우주인 이 세상이 불타서 없어질 것임을 잘 알고 있을 것이다. 앞으로 불을 타서 없어져 버릴 것을 욕심내지 말고 그냥 다 두고 갈 것이다. 내 소유가 하나도 없는 세상임을 알고 모든 것에 욕심을 내지 말고 천국 시온 예루살렘성에서 살아갈 사람으로 준비하며 준비된 사람으로 그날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다리면서 살아가야 한다. 휴거 성도는 이런 사실을 알고 있으니 신령한 장래일을 알기를 힘쓰고 깨어 있어야 한다. 불에 타서 영원히 죽지도 못하는 지옥에 가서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지으신 새하늘과 새 땅에 도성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며 살 것인가, 자신의 의지가 선택해야 하는 것이다. 잠시 후엔 두 갈래 길이 선택되어질 운명이 될 것이다. 넓은 길과 좁은 길에서 선택권은 다른 사람이 쥐고 있는 것이 아니고 내 자신이 결정하는 것이다. 진리의 도를 알기로 힘쓰고 준비하면서 기도의 안테나를 세우고 힘써 사랑으로 열매를 거두어야 한다. 주 앞에 점도 없고 흠도 없이 나타나기를 힘써야 한다. 14절 점은 죄악이고 흠은 허물이다. 고의로 지은 죄, 죄인 줄을 알면서도 지은 죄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씻음 받아야 할 것이고, 죄를 죄인 줄 모르고 지은 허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이 믿음으로 깨끗이 씻음 받아야 한다. 죄 문제를 해결한 사람의 특징은 마음의 평화가 임하여 평강 속에서 살아가게 된다. 죄를 용서받았으니 죄인이 아니다. 그러므로 언제든지 하나님이 동일한 말씀을 하시어 주님의 재림이 임하고 세상이 불타서 없어져도 저 천국으로 거처가 옮겨지고 정하여짐으로 아무런 염려함이 없이 주님 앞에 점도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 담대히 기쁨으로 서게 되는 것이다. 휴거 성도는 지금 조금 남은 이 땅의 시간을 하나님이 참으시고 기회를 주시고 있는 시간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여 먼저 철저한 회개로 점과 흠이 없도록 하여야 하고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여 추수의 열매들을 거두어야 한다. 자라가기를 힘써야 한다. 18절 예수님을 아는 은혜와 지식과 믿음이 날마다 자라가야 하고 믿음과 은혜와 지식과 지혜가 날마다 성장되는 삶이 되어야 한다. 자라지 못하고 성장되지 못하는 믿음은 병든 믿음이고 잠자는 믿음이며 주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믿음이다. 베드로 후서의 결론은 믿음과 지식과 은혜가 자라가라는 것이다. 자신이 자라기 위해서는 말씀을 읽고 들어야 하고 기도로 안테나를 세워야 자랄 수 있다.
안 먹고 자라고 성장되는 법은 없다. 목사가 설교를 개떡같이 하여도 개떡이라도 먹어야 자라난다. 개떡이라 하여 먹지 않으면 영양실조로 그나마 죽게 된다. 고기라고 맛있는 것만 골라 자기 입맛에 맞는 것만 가려먹는 자 치고 건강한 사람이 없고 고혈압이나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언제 뇌 속에 모세혈관이 막혀서 죽을지 바보가 될지 반신불수가 될지 알 수 없는 것이다. 개떡도 맛있게 먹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다. 믿음이 성장되고 새롭고 자라기 위하여서는 항상 말씀을 읽고 듣고 기도해야 한다. 로마서 10장 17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제 잠시 후면 하나님의 동일한 말씀의 선포가 우레와 같이 있게 된다. 급박한 때에 먼저 힘써야 할 일이 있다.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지금 세상은 진실함이 없다. 거짓 선생과 거짓 선지자와 거짓으로 믿는 자를 넘어뜨리려는 거짓이 창궐한 때이다. 다른 사람이 어떠하든 나까지도 거짓의 마음이 빼앗기면 안 된다. 상대방이 거짓되다 하여 나까지 거짓이 된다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불로 멸망할 인생이 된다. 나만큼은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 알기를 힘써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를 힘써야 한다. 특별히 하나님의 휴거와 심판이 임박한 이때에 하나님이 하객한 사람이라도 사랑으로 구원시키려고 참고 계심을 알고 하나님의 참으심을 헛되지 않게 영원 구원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동일한 말씀이 실행되기 전에 나와 내 가족과 내 권력 친척 사랑하는 이웃의 영원 구원 위하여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해야 한다. 다 왔다. 아멘. 아멘.